에브리바디, 오늘은 백만도리 굼벵이 종자보급소 굼벵이 사육실에 원정을 왔습니다. 오늘의 특명, 굼벵이 흰점박이 꽃무지 성충을 골라라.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꿀팁이 있어요. 잘 보고 따라해보세요. 자, 그럼 돌려볼게요.
이렇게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콕 깨진 것들은 빼주고 암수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코쿤이라고 해요. 이게 코쿤이 이렇게 별도로 꺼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깨어나면 성충이 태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코쿤의 관리법 중에 이렇게 말라가는 게 있어요. 우리가 여기를 뚜껑을 닫지 않기 때문에 습이 없잖아요. 그래서 코쿤이 말라가고 있는데 언제 타이밍에 분무기로 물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면 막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한두 개가 보일 때, 아, 코쿤이 말라가고 있다. 이럴 때 습을 공급을 해줘야 돼요. 얘가 너무 딱딱해지면 성충이 깨어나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안에서 죽게 돼요. 이런 과정에서 이렇게 습을 분무기로 충분히 적셔주고 뚜껑을 개봉하지 이 정도로 개봉을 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습량이 많아서 응애가 생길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깨진 코쿤은 빼줘요. 빼주고 나서 암놈, 순놈을 구별하고 자, 암놈, 순놈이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배가 볼록 튀어나왔어요. 암놈은 보이시나요? 암놈은 배가 볼록 튀어나왔죠? 그죠, 그죠, 그죠? 이게 암놈이고요. 순놈은 이것도 암놈입니다. 배가 볼록 튀어나왔죠? 자, 이게 순놈이에요. 화면이 보이시죠? 가운데 배 중에 살짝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그죠?
너무 가까이 돼서 어지럽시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배가 쏙 들어가서 일자형으로 그 줄이 그어져 있죠. 이게 바로 순놈이답니다. 예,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암놈은 임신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배가 볼록해야 암놈이고, 순놈은 임신을 안 해도 되니까 배가 볼록 안 해서 순놈이고, 자, 이거 보시면 이것도 암놈입니다. 저 깨진 코쿤은 별도로 빼주시고요. 자, 이것도 암놈이네요. 배가 볼록. 여기도 암놈입니다. 자, 여기도 여기 보시면 살짝 뭐가 보이시죠? 희끗희끗 이쪽에 여기 보이시나요? 희끗희끗. 거기에 보면 일자로 금이 살짝 가 있고 희끗희끗 있는 것은 약간의 응애가 타고 있어요. 이런 애들은 이렇게 손으로 배를 살살 긁어주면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털어주시고, 그리고 깨끗한 몸을 이렇게 해주셔야 응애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거든요. 자, 계속 암놈 순놈을 고르고 있습니다. 자, 배가 쏙 들어간 거는 뭐라고 했죠? 순놈. 여기 두 개 다 암놈일까요? 순놈일까요? 여기도 두 개 다 순놈입니다. 아, 아니네요. 한 놈은 암놈이에요. 자, 한 놈은 배가 볼록하고 한 놈은 배가 쏙 들어가고, 보이시죠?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보이네요. 이게 바로 흰점박이 꽃무지 암수를 구별하는 법입니다. 자, 여러분, 코쿤이 이렇게 있을 때 이상이 있다. 뭐가 하얀 게 막 있고 작은 날벌레가 이렇게 다 달라붙어 있다. 애벌레가 붙어 있다. 이럴 때는 응애가 탄 거예요. 이럴 때 관리 대처법은, 자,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잠깐만요. 이것도 좀 제거를 해주고, 자, 여기 보시면 희끗희끗 뱃속에 배 있는 부분에 희끗희끗 있는 게 있어요. 이런 애들은 꼭 제거를 이렇게 손으로 살살, 너무 세게 하시면 아파요. 살살 문질러 주시면 떨어집니다. 이렇게 관리를 먼저 1차적인 관리를 해주셔야 차후에 2차 오염 방지가 없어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코쿤의 습입니다. 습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응애가 바로 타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응애가 있을 시에는 이 코쿤이 상해서 안에가 사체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응애가 탑니다. 얘도 배가 쏙 쏙 들어갔죠? 보이시나요? 일자형으로. 이게 순놈이에요. 자, 이거는 배가 볼록하죠? 보이시나요? 자, 배 부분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암놈. 자, 이제 자꾸 보다 보면 암놈 순놈이 바로 보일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암놈 순놈이 같이 있어요. 여기는 암놈, 얘는 순놈. 저희는 이때부터 응애 관리가 들어가고 있어요. 응애를 이때부터 잡지 못하면 사육장 내 응애는 정말 어마무시하게 번질 겁니다. 자, 보세요. 코쿤의 습이 너무 많아도 문제가 되지만 또 너무 없어도 깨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습 관리가 가장 중요해요. 여기도 순놈. 순놈. 그리고 성충을 이렇게 골라내는 시기가 언제가 가장 좋냐면 어느 정도 저렇게 많이 깨어있다, 이렇게 많이 깨어있는 게 보인다, 이럴 때 건드려 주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 깨어나서 바로는 몸이 안 말라 있기 때문에 좀 건들면 안 좋습니다. 몸이 어느 정도 검은색을 다 띄을 수 있도록 말린 다음에 이렇게 골라주시는 게 더 좋거든요. 그런데 언제 빨리 골라줘야 되는 이유가 있냐면, 그럴 때가 되냐면 이 안에 응애가 많이 보인다고 생각하실 때, 그때는 좀 빨리 제거를 해주시고 되도록이면 얘 코쿤 방을 건조하게 해주셔야 돼요. 사체가 상한 게 있는가 없는가? 저희 같은 경우는 암수를 구별을 해서 이렇게 양파망에 담았습니다. 담을 때 청색, 홍색이 표시가 나죠? 이럴 때는 투입하기 전에는 이렇게 암놈, 순놈을 구별을 해서 넣어놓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응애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응애가 이제 바닥에 떨어져요. 서로 비비고 양파망에 비비다 보면 응애가 떨어지기도 하고, 또 이제 막 깨어난 몸이 마르는 효과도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하루 정도, 하루 반나절 정도 이렇게 그늘에다가 말리고 있어요. 바닥에는 꼭 받침대를 해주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새로운 방에 투입을 할 때는 암수 구별을 해서 여기 보시면 암놈 30, 순놈 25마리 이렇게 넣습니다. 보통 암놈이 조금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사육 환경은 그래도 이 안에 지금 바나나를 먹고 있는데요. 톱밥의 습도가 거의 60에서 60% 정도 관리를 해주시면 65% 정도는 있어요. 알을 잘 낳겠죠? 자, 오늘은 성충 깨어났을 때 관리법, 응애를 여기서부터 제거를 한다는 거, 그리고 습을 보충할 때는 얘네들이 한두 개씩 꺼내졌을 때, 이렇게 말랐을 때 그때 분무기로 살살살 뿌려준다는 거 잊지 마시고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에 응애 없는 흰점박이 꽃무지를 생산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모두 오늘도 화이팅!